커피메이커로 커피를 맛있게 내는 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커피메이커를 일단 준비하시고 주전자에 뜨거운 물과 커피가루를 갈아서 준비합니다. 일단 커피메이커 보일러에 뜨거운 물을 붓습니다. 물론 차가운 물을 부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빠르게 추출을 원하시면 뜨거운 물을 붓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원하는 양보다는 적은 물을 붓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두 잔을 원하시면 한 잔 양 정도만 넣고 추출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드리퍼에다가 필터를 장착할 겁니다. 필터를 장착하기 위해서는 필터를 접어야 되는데, 일단 두 개의 이음새 중 하나의 이음새를 접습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이음새를 반대 방향으로, 전에 접은 이음새의 반대 방향으로 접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펴서 모서리를 찝어가지고 형태가 어느 정도 유지할 수 있게 모양을 만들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드리퍼에 놓고 커피 가루를 거기에 붓습니다. 커피 가루를 평평하게 평평하게 해주신 다음에 드리퍼를 서버 위에 놓습니다. 그리고 바로 장착하지 마시고 일단 뜨거운 물을 이용해서 뜸들이기라는 걸 하겠습니다. 뜸들이기는 원래 핸드드립에서 있는 과정인데 여기에도 접목시켜서 하시면 훨씬 더 커피가 맛있게 추출됩니다. 일단 뜸들이기를 하는 이유는 커피의 성분이 뜨거운 물로 의해서 열릴 수 있게, 추출이 잘 될 수 있게 하기 위해서고요. 그 다음에 커피가 가지고 있는 탄산가스를 제거함으로써 커피 향이 더 잘 살아날 수 있게 하는 겁니다. 뜸들이기는 30초에서 1분을 하시면 됩니다. 초시계로 재실 필요는 없고, 표면에 물기가, 물을 부은 다음 커피 거품의 표면의 물기가 어느 정도 말라서 살짝 갈라지기 시작하면 30초가 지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장착을 하시고 버튼을 눌러서 추출을 하시면 됩니다. 추출이 다 끝나셨으면 이제 하시고, 바로 드시지 마시고 여기다가 뜨거운 물을 더 타서 희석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잔에 짜라서 드시면 됩니다. 그러면 훨씬 더 맛있는 커피가 추출됩니다.